아멘. 오늘은 갈렙의 넉넉한 믿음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받겠습니다. 우리 좌우 옆 사람과 인사 나누겠습니다. 잘 오셨습니다. 잘 오셨습니다. 예, 우리 한 번 더 할까요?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예, 예, 사랑합니다. 여호수아 15장부터 19장까지는 이스라엘 민족의 12지파가 어떻게 가나안 땅을 분배받았는지에 대한 장면들이 나옵니다. 여호수아 10장과 11장에서 벌어진 가나안 원주민들의 그 연합군과의 그 전쟁에서 승리한 이스라엘 백성들은 가나안 땅의 주요한 그 지점에 대부분 그 지점들을 점령하게 됩니다. 이스라엘 민족을 크게 위협할 만한 적대 세력은 모두 이 전쟁에서 물리쳤고, 이제는 험한 산악 지역에 자리 잡고 있는 그 소수의 적들만 남게 되었습니다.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요단강을 건너고 가나안의 족속들을 점령해 나가고 전쟁을 한 지도 꽤 오랜 시간이 지난 상태입니다. 오늘 본문이요. 많은 이스라엘 사람들이 오래된 그 정복 전쟁으로 지친 가운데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제는 더 이상 가나안의 큰 민족들과 군대를 점령하였기 때문에 큰 전쟁을 할 필요가 없었습니다. 하루라도 빨리 기업을 분배받고 작은 소수 적들을 각 지파가 알아서 점령하면 되었던 것입니다. 이제 각 지파가 제비를 뽑아서 땅을 분배하면 되었는데요. 제비를 뽑아 땅을 분배받은 후에 제일 먼저 정착을 시도하고 앞장선 지파가 있는데 바로 유다 지파였습니다. 유다 지파는 이스라엘 12지파 중에서 가장 크고 강한 지파로 장자의 역할을 감당하는 지파였습니다. 유다는 원래 장자가 아니었습니다. 야곱의 4명의 부인에게서 12아들을 낳았는데 야곱은 그 장자는 루벤이고 유다는 넷째 아들입니다. 그런데요, 유다가 장자의 유업을 받게 되었던 겁니다. 왜냐하면 장자인 루벤은 아버지 야곱의 침상을 더럽히는 죄를 범하였기 때문이었고, 또 둘째와 셋째인 시므온과 레위는 동생 디나의 사건으로 인해서 세겜 사람들을 속여서 잔혹하게 살해를 했기 때문에 그들에게는 장자권이 가지 못하였고 넷째인 유다가 장자의 역할을 하게 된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 유다 지파를 통해서 다윗 왕이 세워지도록 하시고 이를 통해서 메시아이신 예수 그리스도가 태어나도록 계획하셨습니다. 그렇게 유다 지파는 하나님께서 축복하신 지파입니다. 또 하나님께서 주신 그 축복으로 가장 크고 강한 지파가 되었습니다.
다른 지파보다 크고 강했던 유다 지파는 앞장을 서서 자신들이 분배받은 기업에 잔존하고 있던 원주민들을 몰아내는 일을 시작하게 됩니다. 본문 1절에서부터 시작해서 12절까지는 그 유다 지파가 분배받은 기업의 지명과 경계 지역을 소개하고 있고, 또 13절부터 19절까지는 유다 지파의 지도자였던 갈렙이 그의 기업을 정복하는 과정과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20절부터 그 마지막 또 15장 마지막 63절까지는 유다 지파에 속한 각 가족들이 분배받은 것을 구체적인 그 지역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그럼 오늘 본문 1절에서 19절 말씀을 통해서 유다 지파 기업과 또 유다 지파의 지도자였던 갈렙이 그 기업을 정복하는 과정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는 의미가 무엇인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 1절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1절 말씀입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또 유다 자손의 지파가 그들의 가족대로 제비 뽑은 땅의 남쪽으로는 에돔 경계에 이르고 또 남쪽 끝은 신광야까지라. 아멘. 유다 자손의 지파가 가족대로 제비 뽑은 땅이 어디인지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당시 제비를 어떻게 뽑았는지를 정확히 알 수는 없지만 그들이 가나안 땅을 차지하는 그 기업의 땅은 제비를 뽑아 결정하게 되었습니다. 여기서 제비를 뽑는다는 말은 자신들의 원하는 땅을 선택하여 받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 의미는 뭐냐면 바로 제비를 뽑기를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각 지파에게 맞게 분배해 주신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인간의 어떠한 공로나 원하는 것으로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곳에서 역사하셔서 하나님의 뜻대로 각 지파에게 얻게 하신다는 것을 강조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분배되었다는 것은 하나님께서 각자에게 가장 합당하고 맞는 크기와 장소를 허락하셨다는 것입니다. 만약에 여기서 제비 뽑기를 하지 않았고 기업을 분배를 받았다면 분명히 이스라엘 지파 안에서는 서로 좋고 쉬운 땅을 얻겠다고 싸움과 갈등이 일어났을 것입니다. 이렇게 제비를 뽑음으로 하나님의 절대적인 섭리가 그 안에 들어있었다는 것입니다. 유다 지파는 장자로서 제일 먼저 땅을 제비 뽑아 분배받게 되었고 제일 먼저 정착을 위한 전쟁을 시작하게 됩니다. 1절에서 12절은 유다가 차지한 기업들을 열거하는데요. 아까 얘기했다시피 유다 지파가 차지한 그 지역은 베델에서 브엘세바에 이르는 남방 산지입니다. 여기에는 예루살렘과 베들레헴, 헤브론이 등이 위치해 있습니다. 이 지역은 이스라엘 역사의 가장 중심적인 무대가 되었고 120개의 성읍들은 많은 역사적인 사건의 무대가 되었습니다. 12지파에 분배된 땅을 한번 보겠는데 한번 넘겨주시겠어요? 예. 지도를 보면 이렇다고 잘 안 보이시죠? 이렇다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저 안에 중간에 사이가 있고요. 예, 넘겨주십시오. 예. 그런데 그런데 13절에서 15절 말씀에는 갈렙의 헤브론 땅을 정복하는 과정에서 생긴 이야기를 담고 있습니다. 헤브론 땅은 가나안에 사는 거민들 중에서도 가장 크고 힘이 센 사람들이 살고 있었던 곳이었습니다. 더구나 갈렙의 나이는 지금 이때의 나이에 85세입니다. 85세의 노년의 나이에 가나안 땅에서 가장 강한 적들과 싸워야 하는 그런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갈렙은 헤브론 땅을 포기하지 않고 그곳을 정복하기 위하여 나아갑니다. 어떻게 해서 갈렙에게 이런 용기가 나올 수 있었을까요? 오늘 본문 13절 말씀 보시겠습니다. 13절 말씀 우리 한번 같이 성경책 보면서 읽어볼까요? 시작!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명령하신 대로 여호수아가 기럇 아르바 곧 헤브론을 유다 자손 중에서 분깃으로 여분네의 아들 갈렙에게 주었으니 아르바는 아낙의 아버지였더라. 아멘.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명령하신 대로, 바로 약속하신 대로, 그 말씀대로 이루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갈렙은 이렇게 약속이 성취되기까지 45년이라는 시간을 기다렸습니다. 이 약속이 이루어지기 전에 약 45년 전에 그 이스라엘 백성들은 가나안 땅을 정탐하기 위해 12명의 정탐꾼을 보내게 됩니다. 기억하십니까? 그때의 정탐을 마치고 돌아온 10명의 정탐꾼들은 뭐라고 얘기했죠? 그 땅이 너무나 좋기는 하지만 거인인 아낙 자손이 살고 있어서 너무 강해서 그 땅을 정복할 수 없다라고 얘기합니다. 이에 반해서 갈렙과 여호수아는 그들의 눈에는 위대하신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하는 눈이 있었습니다. 두 사람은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면 그 하나님께서 함께 하심을 철저하게 신뢰했고 가나안 점령을 약속을 굳게 믿어서 의심치 않았습니다. 그래서 그 신앙을 가지고 그때에 갈렙은 모세 앞에서 백성들을 안정시키죠. 뭐라고 얘기합니까? 아닙니다. 괜찮습니다. 여호와께서 그 땅을 우리에게 주실 것입니다. 우리가 올라가서 그 땅을 취합시다. 그들을 두려워하지 맙시다. 그들은 우리의 먹이입니다. 여호와께서 함께 하시면 우리가 능히 이길 것입니다. 라고 말합니다. 이렇게 하나님을 신뢰한 여호수아와 갈렙만이 살아남았습니다. 하나님께서 갈렙의 믿음과 용기를 보시고 또 모세를 통하여 약속의 말씀을 주셨습니다. 가나안에 들어갔을 때 발로 밟는 땅을 주시겠다고 말입니다. 이 약속을 기억하고 의지하여서 갈렙은 헤브론 산지를 요구했습니다. 여호수아에게 그 땅을 얘기하면서 이 산지를 내게 주옵소서 하면서 말이죠. 하나님은 여호수아에게 그 땅을 갈렙에게 주라고 말씀하셨고 그 약속을 의지한 갈렙은 가나안 땅에서 가장 강력했던 헤브론을 취하고 그 땅의 주민들과 싸워서 능히 이길 수 있었습니다.
갈렙의 그 믿음으로 인해서 갈렙에게 그분의 능력이 임하였고 또 그 능력으로 이기게 되었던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렇게 하나님께 대한 신뢰를 가진 자에게 반드시 그 약속하신 말씀을 이루십니다. 그렇게 신뢰하는 자에게는 하나님께서 모든 환경이나 그 어려움 등 그 많은 것들을, 어떤 대적들이 올지라도 이길 힘을 주시고 신실하게 역사하십니다. 그리하여 승리하게 하고 또 그것을 성취하도록 하신다는 것입니다. 이 말은 주님께서 이루어주실 것을 신뢰하면서 우리가 계속해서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도록 열심을 다해 준비하고 행하면 하나님께서 그 약속을 이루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때 행동도 반드시 따라줘야 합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법칙인데요. 우리도 하나님이 약속하실 때 하나님께 간절히 구함으로 믿음으로 한 걸음 내딛는 행동, 표현이 필요하다는 것이죠. 하나님은 그렇게 먼저 약속을 허락하십니다. 그리고 그 약속을 믿고 하나님의 뜻 가운데서 기도하고 믿음을 가지고 앞으로 나아가는 자에게 그 약속을 반드시 성취하시고 허락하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것이 갈렙의 믿음이었고 신앙관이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럼 우리는 질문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나의 지금의 모습은 어떠한가? 나는 하나님의 말씀을 신뢰하고 있는가입니다. 나의 삶 속에서 갈렙의 믿음을 보면서 본받는 자가 되어서 나에게 주신 가정을, 또 이 세상을, 또 내 친구들을 사업과 직장과 학교 가운데에서 믿음으로 취하라고 말씀을 받고 또 나는 어떻게 행동을 하고 그것을 위해서 무단히 노력했느냐라는 말입니다. 말씀이 선포되어졌을 때 나는 그 말씀 앞에서 어떻게 반응했냐, 그 말입니다. 그냥 듣고 끝났다면 그것으로 끝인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좋았어. 아, 은혜 받았어. 믿음의 사람 갈렙, 나도 본받고 싶다 하고 아무것도 없으면 그것으로 끝난 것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 말씀을 받았을 때 나는 어떻게 하면 갈렙처럼 세상에서, 가정에서, 직장, 내가 속해 있는 그 모든 것에서 믿음으로 취할 수 있을까? 내가 해야 할 행동은 무엇일까? 생각했다면, 그리고 더 나아가 행동했다면, 그리고 가정을 위해서, 세상을 위해서, 직장, 내가 속해 있는 그곳을 위해서 기도했다면 그곳에서부터 우리의 믿음이 여정이 시작되는 것입니다. 우리의 믿음의 발걸음이 한 걸음 내딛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갈렙과 같은 넉넉한 믿음의 사람으로 가는 시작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말씀에 대한 신뢰이고 하나님께 대한 신뢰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의 말씀과 그 말씀하신 그 하나님을 신뢰함으로 들었다면, 또 은혜를 받았다면 믿음으로 행동을 하고, 또 그것을 가지고 간절히 기도함으로 힘쓰고, 또 애써서 우리의 삶 가운데 적용하고 믿음으로 한 걸음 내딛는 반응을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갈렙은 이렇게 믿음으로 취하고 기업으로 받았던 그 땅의 거민들을 쫓아냅니다. 14절 말씀을 보시겠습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갈렙이 거기서 아낙의 소생 그 세 아들 곧 세새와 아히만과 달매를 쫓아내었고, 여기서 그 아낙의 소생을 쫓아내는 장면인데요. 아낙의 소생인 세새와 아히만과 달매 이 세 아들을 쫓아냈다는 것은 그 세 명의 거인만 쫓아냈다는 것이 아니라 그 땅에 터를 잡고 있던 그 세 명의 세 개의 강력한 부족들을 모두 다 쫓아냈다는 말입니다. 당시 헤브론에는 가나안 원주민들 중에서 가장 강력한 부족들이 살고 있었는데 그 중에 강력한 그 세 부족을 갈렙이 쫓아냈다는 말입니다. 여기서 쫓아냈다는 말은 뿌리를 뽑았다는 의미로 그들을 완전히 진멸하였음을 말합니다. 이 모든 것은 자기의 힘으로 할 수 없습니다. 바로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하고 의지함으로 다 물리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바로 갈렙이 그 믿음을 가지고 한 걸음 내딛었던 것이죠. 계속해서 15절 16절 말씀을 보시겠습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거기서 올라가서 드빌 주민을 쳤는데 드빌의 본 이름은 기럇세벨이라. 갈렙이 말하기를 기럇세벨을 쳐서 그것을 점령하는 자에게는 내가 내 딸 악사를 아내로 주리라 하였더니, 드빌 역시 험준한 위치에 있어서 공격하기 어려운 난공불락의 성이었습니다. 갈렙이 이 드빌 전투에서 딸 악사를 주겠다고까지 한 것은 그만큼 전투가 어렵기 때문이었습니다. 사실 갈렙에게 허락한 곳은 헤브론입니다. 드빌까지 안 취해도 되었습니다. 그러나 드빌은 유다지파에게 할당된 곳이기에 가장 어려운 헤브론에 이어 드빌까지 책임지고 정복하고자 한 것입니다. 이를 위해 자기 딸을 아내로 주겠다고까지 약속합니다. 갈렙은 이렇게 하나님의 명령을 이루고자 최선을 다해 헌신했음을 보여줍니다. 이것이 갈렙의 넉넉한 믿음이었습니다. 그런데 이때 누가 등장합니까? 17절에 보면 갈렙의 아우 그나스의 아들 옷니엘이 등장합니다. 자, 17절 말씀 보시겠습니다. 갈렙의 아우 그나스의 아들인 옷니엘이 그것을 점령함으로 갈렙이 자기 딸 악사를 그에게 아내로 주었더라. 아멘. 갈렙의 조카가 옷니엘은 드빌을 점령하였고 사촌지간이라고 할 수 있는 갈렙의 딸 악사를 아내로 맞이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갈렙의 조카가 나선 것이죠. 갈렙의 이 모습을 보면서 우리는 우리의 신앙생활의 가장 큰 걸림돌은 만족함에 있음을 한번 살펴보게 됩니다. 묵상해보게 됩니다. 갈렙은 헤브론을 정복하는 것으로 만족하지 않고 그는 남서쪽 산지 드빌을 정복하는 자에게 자신의 딸을 아내로 주겠다는 상을 내걸었습니다. 이것은 당시에 고대 문화에서 흔히 볼 수 있는 풍습이었는데요. 사울왕이 골리앗을 물리친 다윗에게 그의 딸 미갈을 준 것과 같은 그런 풍습입니다. 그러나 사울왕은 자신의 야망을 위해서 미갈을 주었지만은 갈렙은 자신의 야망이 아니라 이스라엘을 위하여 악사를 내놓은 것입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나라는 누군가가 희생하고 누군가가 그 값을 치를 각오를 할 때 역사가 일어나기 시작합니다. 자식을 내어놓는다는 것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그러나 갈렙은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나가는 데는 자식을 내어놓는 그런 헌신을, 희생을 하게 된 것입니다. 이 모습을 볼 때 우리는 어떤 생각이 듭니까? 정말 갈렙은 믿음을 행동으로 보였던 사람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혹시라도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값을 치르거나 헌신하여 희생해 본 적이 언제쯤이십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그런 사람이 있을 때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는 겁니다. 만약에 우리 공동체에 그런 사람이 있다면 우리 공동체에는 소망이 있는 것입니다. 우리 신창교회는 소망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 신창교회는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갈렙과 같이 하나님의 뜻을 위해 헌신하고 희생하여서 믿음으로 행동할 수 있는 우리가 되길, 우리 신창교회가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그런데 악사가 옷니엘과 결혼할 때 아버지 갈렙에게 구한 것이 무엇입니까? 19절에 보면 악사는 내게 복을 주소서라고 아버지께 구합니다. 19절 말씀 보시겠습니다. 이르되 내게 복을 주소서, 아버지께서 나를 네겝 땅으로 보내시오니 샘물도 내게 주소서 하매 갈렙이 윗샘과 아랫샘을 그에게 주었더라. 아멘. 여러분, 그 당시에 최고의 선물은 우물입니다. 우물이 있어야 양을 치게 되고요, 삶의 터전을 마련할 수 있습니다. 우물을 준다는 것은 요즘으로 말하면 부모님이 집 하나를 장만해 주거나 혹은 어떤 빌딩 하나를 주거나 그런 것보다 더 중요한 일이었을 것입니다. 삶의 기반을 마련해 주는 겁니다.
악사는 그것을 말하고 싶었는데 꾹 참고 있다가 내게 무엇을 원하느냐 하니 내게 복을 주옵소서라고 말합니다. 성경에서 복이라고 하는 말과 직접 연관이 되어 있는 분은 누구십니까? 오직 하나님 한 분이십니다. 복은 하나님만이 주실 수 있기 때문입니다. 아버지 갈렙을 보면서 악사는 무엇을 구해야 할지를 어려서부터 잘 알았을 것입니다. 그래서 옷니엘이 지혜로운 아내를 얻고자 목숨을 걸고 전쟁을 하였는지도 모르겠습니다. 그 옷니엘은 이스라엘의 최초의 사사가 됩니다. 여호수아 이후에 이스라엘을 이끄는 지도자가 된 것입니다. 오늘날 우리는 무엇을 복으로 구하고 계십니까? 악사가 구한 것은 샘물입니다. 오늘날 우리가 구할 것은 영원한 생수의 근원이신 예수 그리스도인 줄 믿습니다. 아멘. 예수 그리스도를 구하는 것이 참으로 복을 구하는 것입니다. 우리 모두가 이 사실을 기억함으로 참 복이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날마다 거함으로, 또 믿음의 사람 갈렙이 헤브론 땅을 취하고 그 땅을 점령하였던 것처럼 믿음의 반응을 할 수 있도록 하고, 또 그것을 실행하여서 하나님의 뜻을 이 땅 가운데 성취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참 넉넉한 믿음, 그 샘물을 주지 않아도 됐는데 아래 위 할 것 없이 다 주었다라는 것을 보면서 우리가 그 갈렙의 그 넉넉함을 기억함으로 우리에게도 다른 사람에게 줄 때나 무엇을 할 때 믿음을 가질 때 그런 넉넉한 믿음을 가지고 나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말씀을 통해서 깨닫는 은혜를 주심을 감사합니다. 오늘은 가나안 땅의 분배 중 유다 지파의 기업을 받아 성취하는 장면, 그 갈렙의 약속을 성취하는 모습을 보게 되었습니다. 하나님, 이 모습은 갈렙의 넉넉한 믿음이었습니다. 우리도 갈렙의 삶을 본받아 이 어려운 시기에 믿음의 삶을 살아서 넉넉한 믿음을 보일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함으로 말씀을 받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닌 그 말씀을 어떻게 하면 이루어 나갈 수 있을까 기도하며 준비하며 애씀으로 행동으로 옮겨서 이 세상을 가정과 직장과 사회에서 믿음으로 나아가는, 그래서 믿음으로 점령해 나아가는, 믿음의 반응으로 점령해 나아가는 사람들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우리의 모든 삶 속에서 하나님의 뜻을 이룰 수 있는, 하나님이 찾으시는 이 시대에 하나님이 찾으시는 그 한 사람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